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위험 단면이라는 걸 배워볼 겁니다. 정확히는 전단 설계에서의 위험 단면이고, 이 슬라이드에서 일단 위험 단면이 왜 필요한지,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 위험 단면이 그래서 뭐냐라는 거는 좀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해 볼게요. 자, 좀 자연스럽게 이 위험 단면이 왜 필요한지를 설명하려면 이전에 배웠던 이제 파이 브이엔과 브이유를 한 번 더 이제 자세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 파이 브이엔은 전단력을 버티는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버티는 정도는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 하나는 이제 콘크리트 버티는 힘 파이 브이씨고, 그 다음은 이제 steel 철근이 버티는 파이 브이에스다. 이 파이 브이씨의 공식은 이건 이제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육분의 람다 루트 F prime C 비더블유디였죠. 그리고 파이 브이에스는 이것도 당연히 외우고 있어야 돼요. 에이브이에프와이 S분의 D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파이가 다 붙어줘야겠죠? 제가 파이 브이씨, 파이 브이에스라고 했으니까. 자, 이 공식을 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할 건데, 그 전에 여러분이 알아야 될 뭐 기초 지식이라고 할까요? 어, 그런 게 있습니다. 보를 우리가 지금 만드는 걸 배우고 있죠. 그래서 보 설계, beam design을 하고 있는데, 보가 전단력을 버텨야 하는 거는 맞습니다. 어, 근데 보의 메인 목표 자체는 전단력이 아니라 휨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굽힘 모멘트를 막는데 이게 일 차 목표입니다. 보의. 지금 이걸 아는 게 왜 중요하냐면, 보의 이 크기 있잖아요. 크기와 이제 콘크리트 강도, 크기랑 강도 자체는요, 보의 휨 설계를 하면서 얼추 다 정해집니다. 그 얘기는 이 식을 잘 보면은 이 람다와 F'C는 콘크리트의 종류와 강도에 대한 이야기고, 비더블유디 외부의 폭과 이제 이 D 유효 깊이는 이 보의 사이즈, 크기에 대한 이야기죠. 이 람다 F'C 비더블유디 이거는 여러분이 전단 설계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요소가 아닙니다. 이미 웬만하면 그 전에 얼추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 파이 육분의 람다 루트 F'C 비더블유디 얘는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가 만들어져 있을 건데, 이 사이즈 L과 이 깊이 D, 그 다음에 뭐 이 보 단면이 이렇게 있을 때 폭 비더블유는 정해졌다. 이미 정해졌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지금 컨트롤을 할 수는 없다. 만약에 브이유, 내가 버텨야 되는 하중이 백 뉴턴이라면은 이거랑 상관없이 파이 브이씨가 정해질 거고, 만약 오십 뉴턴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보 전 구간이 일단 오십 뉴턴을 버틴다는 거예요, 콘크리트가. 자, 그러면 요 차이만큼 이 갭 오십 뉴턴 있죠?
얘는요, 우리가 철근을 이용해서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유일하게 통제 가능한 요소는 철근이에요. 좀 더 정확하게 들어가면은 어, 이 파이는 이미 정해져 있는 값입니다. 이 공식에서 영 점 칠오로. 그리고 에프와이는 뭐 사실 별 차이가 없어요. 어떤 철근을 쓰냐에 따라서. 그리고 이 D 보시면은 이 D는 요 공식에 있던 이 D죠. 유효 깊이 D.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얘는 전단 설계에서 정해지는 값은 아닙니다. 이미 정해져 있을 거고, 결국에 그럼 이 식에서 남은 거는 에이브이, 철근의 면적입니다. 그 다음 S, 철근의 간격이죠. 이 두 개만 남게 되고, 결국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우리가 전단 설계에서 통제할 수 있는 거는 철근의 면적 에이브이와 철근의 간격 S만 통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철근을 통제할 수 있는 이유는 뭐 직관적으로는 이렇습니다. 보의 사이즈 자체가 정해지면은 얘는 그대로 고정이죠. 휨을 막든 전단을 막든 그냥 고정인데, 이 철근 자체는 휨을 막는 철근은 요렇게 가로로 들어가게 되고요. 전단력, 이제 V를 막는 철근은 이렇게 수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휨과 이제 전단을 막는 철근이 애초에 달라요. 하지만 콘크리트의 능력 자체는 이 보를 그대로 쓸 거기 때문에 휨도 막아줘야 되고 이게 전단도 막아줘야 됩니다. 하지만 일 차 목표는 휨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휨을 막는 대로 사이즈가 정해지게 됩니다. 뭐 안 그럴 때도 있긴 해요. 제가 스토리텔링을 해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얘와 얘, 이제 전단 철근의 면적과 간격을 통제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알았어요. 네, 저는 여기서 이제 간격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전단 설계라는 건 결국에는 간격이 제일 중요한 요소가 되거든요. 간격이 어떨수록 파이 브이에스가 커지나요? S가 여기 분모에 있죠. 어, 그러면 S가 작아져요. 그럼 이 S분의 D는 커지겠죠? 왜냐면 분모가 작아지면 분수는 커지니까. 그럼 결국 이 전체 값이 커진다는 거고 파이 브이에스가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S가 철근 간격이니까 결국 이거는 무슨 얘기였냐면 철근의 간격이 좁을수록 잘 버틴다라는 얘기예요. 뭐 여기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은 철근이 이렇게 듬성듬성 박혀 있어요. 이 간격이 이제 S죠. 철근과 철근의 간격이. 이 S가 크다면 S분의 D가 작아질 거고 결국에는 잘 못 버틴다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간격이 이렇게 좁아요. 좁으면 S가 작고 그럼 S분의 D가 커지고 파이 브이에스가 커지니까 잘 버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수치적으로는 요렇고 그림으로는 이렇게 되죠. 근데 당연히 좀 이제 직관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철근 간격이 좁다는 건 철근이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니까 더 잘 버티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어, 간격이 좁을수록 잘 버티는구나. 그 다음에 이 브이유에 대한 거를 잠깐 설명을 다시 해볼게요. 어, 브이유를 우리는 에스에프이로 그리는 걸 배웠죠. 자, 저번 강의에서 이렇게 분포하중을 주면 에스에프이를 이렇게 버전 일, 버전 이로 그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뭐 그래프를 그리는 이제 개형은 좀 다르지만 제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알아야 되는 내용은 일단 이 보의 끝부분, 그러니까 요 지점과 요 지점에서 최대가 걸립니다. 전단력이. 그 다음에 요 중간 부분은 이제 전단력이 최소값이 걸리게 돼요. 그리고 최대에서 이제 중간 최소 지점으로 갈수록 점점 감소하는 패턴을 가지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납득이 되시죠? 그럼 여기에 이제 잠깐 표시를 해보면은 어, 끝부분에서는 최대가 생기고 중앙 부분에서는 최소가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좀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에스에프이를 설명을 할 때 이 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받을 수 있는 최대값들을 그려놓은 거라고 얘기를 했죠. 에스에프이 자체가 요 지점의 최대값, 요 지점의 최대값, 요 지점의 최대값, 뭐 여기 다 최대를 그려놓은 건 맞지만 이 최대들 중에서 최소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값들, 최대값들을 모아놓은 것 중에서 최대가 끝부분이라는 거고요. 음, 결국에는 이 끝부분들은 잘 버텨야 되고 이 중앙 부분은 좀 못 버텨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겠죠. 파이브이엔과 브이유에서 배운 이 두 개를 결합시켜 봅시다. 끝부분에서 최대, 중앙에서 최소가 걸리고 간격이 좁을수록 잘 버틴다면 철근 간격은 이상적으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간격을 연속적으로 조절해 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간격이 좁을수록 잘 버틴다면 이 끝부분에 최대 하중이 걸릴 때는 좁게 해줍니다. 철근을 이렇게 좁게 해줘요. 그 다음에 간격을 계속 넓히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최소일 때는 뭐 철근이 없어도 되고, 아니면 완전 듬성듬성 가다가 이 최대로 갈수록 다시 이제 좁아지는 패턴으로 철근을 박으면 돼요. 이거를 연속적으로 해주면 됩니다. 왜냐면 하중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감소하잖아요. 하중이 연속적으로 감소하니까 간격은 연속적으로 넓혀주는 거예요. 여기서는 뭐 오십, 그 다음에는 뭐 오십오, 그 다음에는 뭐 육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뭐 칠십 이렇게 넓혀주면은 어, 구조적으로 매우 이상적이고 매우 효율적입니다. 뭐 낭비되는 것도 없겠죠. 어, 근데 이제 제가 이상적이란 말을 붙였다는 거는 이게 현실에는 불가능하다는 거겠죠. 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시공이 너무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불가능할 정도죠. 그래서 일단 저는 시공 X라고 해놓고 이런 상황이 펼쳐지겠죠. 간격이 매 순간순간 달라요. 내가 뭐 극단적으로 뭐 한 백 개의 철근을 박아야 한다면은 첫 번째 철근 박고 간격 확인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철근 박은 다음에 간격 다시 확인해서 박고, 그 다음에 간격 다시 확인해서 박고, 이거를 백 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격을 계속 조절해줘야 되니까 실수도 당연히 많이 일어나고요. 아무튼 그냥 불편합니다. 이 자체가 거의 뭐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약간의 타협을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 슬라이드의 뭐 거의 결론에 해당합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는 철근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최대에서 빽빽하게 하고 듬성듬성 계속 바꾸지 말고 어느 정도 간격을 정해요. 뭐 한 백오십 밀리미터라고 할까요? 백오십 밀리미터 정하면은 어느 정도는 이 백오십을 계속 박자라는 거예요. 왜냐면 시공이 너무 불편하니까. 자, 여기까지도 납득이 됐다면은 여기서 다시 두 가지 의문점이 우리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문제에 봉착을 하는데, 자, 첫 번째 문제. 오케이, 철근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를 하자. 그러면 그 일정한 간격 있잖아. 그거는 도대체 무엇을 기준으로 할 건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뭐 백오십 밀리미터로 일정하게 유지를 시키자. 시공이 불편하니까. 근데 백오십 밀리미터로 유지할 거냐, 아니면은 이백 밀리미터로 유지를 할 거냐, 혹은 백 밀리미터로 유지를 할 거냐. 그러니까 어떤 간격을 기준으로 일정하게 유지를 시킬 거냐에 대한 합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만약에 이제 백오십 밀리미터라고 해봅시다. 간격을 백오십 밀리미터로 박아요. 하지만 이 백오십을 계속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거는 안 됩니다. 왜냐면 이 중앙 부분은 거의 철근이 필요가 없어요. 힘이, 전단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근데도 철근을 백오십 밀리미터로 박는다? 그거는 돈 낭비입니다. 철근을 더 사야 되니까. 자, 그렇다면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는 하지만 어느 정도 하다가 바꿔줘야 돼요, 간격을. 그러면 도대체 어디서 간격을 바꿀 거냐에 대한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슬라이드부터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할 겁니다. 도대체 어떤 간격으로 바꿀 거냐, 도대체 어디서 간격을 변화시킬 거냐. 자, 일단 흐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잠깐 요약을 해보면은, 전단 설계라는 거는 결국 파이 브이엔 버티는 힘이 브이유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겁니다. 외부보다 잘 버티면 되는 거죠. 근데 이 파이 브이엔은 콘크리트와 철근이 버티는 힘을 더하면 되는데, 이 콘크리트가 버티는 이 공식 자체는 전단 설계가 아니라 이미 이전 설계로 정해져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의 치수 같은 걸 다 정했으니까. 그래서 얘는 통제가 불가능해요, 현재. 그럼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뭐야? 그거는 철근인데, 정확히는 철근의 면적과 간격을 통제할 수 있고, 이 중 더 중요한 거는 간격이 됩니다. 그럼 간격을 어떻게 통제를 할 거야? 간격이 좁을수록 잘 버틴다라는 걸 이용을 해보자. 그러면 어, 전단력을 버티는 철근이 끝부분에서는 최대니까 빽빽하게, 중앙부에선 최소니까 듬성듬성 들어갈 텐데, 이거를 연속적으로 조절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하지만 이건 시공이 너무 어렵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합의를 해주자. 간격을 어느 정도는 우리가 일정하게 유지할 필요가 있겠다. 그럼 다시 두 가지 문제가 생겨요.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일정하게 유지를 시킬 거냐? 그러니까 간격을 어떻게 설정을 할 거냐? 플러스 어, 계속 철근을 그 간격을 유지하는 건 너무 돈 낭비니까 변화를 한번 줘야 될 텐데 어디서 간격을 변화시킬 거냐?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어, 저는 원래 이제 이번 강의 다음 슬라이드까지 설명을 하려고 그랬는데 약간 시간이 어, 애매하네요. 그래서 뭐 이번 강의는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좀 이제 미리 보기 느낌으로 설명을 해드리면은, 도대체 그 철근 간격 백오십, 백, 이백을 어떤 간격을 기준으로 설정을 하냐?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위험 단면입니다. 그래서 위험 단면이라는 건 뭐냐면 전단력 설계를 할 때 그 철근 간격의 기준이 되는 그 단면입니다. 그래서 어떤 간격을 기준으로 할 거냐를 다음 강의부터 설명을 하면서 위험 단면이 도대체 뭐였는지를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제가 무슨 얘기 했는지 잘 복습을 해주시고 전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